아멘. 오늘 열왕기상 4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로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을 보면 인간적으로 봤었을 때 정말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열왕기상 4장 30절 말씀에 분명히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자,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들의 지혜 그리고 애굽 모든 사람들의 지혜보다 뛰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동쪽 모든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동쪽 편에 있는 큰 땅 메소포타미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유프라테스강 그리고 티그리스강 유역에 있는 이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의 지혜보다 뛰어났고, 그리고 그 쪽으로는 애굽 쪽으로는 애굽에 있는 이집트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뛰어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때 고대 근동의 가장 큰 문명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두 개가 뭐냐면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 문명입니다. 그러니까 그쪽 문명에서 뭔가 대단한 것들이 발견되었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작은 나라에는요 그 영향력을 받는 거지 작은 나라가 영향력을 크게 줄 수가 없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고려나 뭐 조선이나 뭐 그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삼국시대 때도 마찬가지고 뭐 당나라에 명나라에 원나라에 이런 데에 영향을 받았지 작은 나라가 큰 나라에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또 마찬가지, 구한말에도 마찬가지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큰 나라 뭐 중국이나 아니면 미국이나 이런 데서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있었던 거지 작은 나라가 크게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작고 작은 나라, 강원도만한 그런 나라에서 한 솔로몬이 왕이 났고, 그 솔로몬 왕은 그 작은 나라에서 아주 큰 문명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뛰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사실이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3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그러니까 솔로몬이 얼마나 대단한지 주위에 있었던 모든 나라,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에 있었던 모든 나라에서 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은 어떤 사람이었냐? 어떤 왕이었냐? 지혜의 왕이었다. 이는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 보기에 그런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은 다윗의 나라를 물려받고 그 나라를 지키며 있었기 때문에 동일하게 부국강병을 이루었었던 왕이었습니다. 열왕기상 4장 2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은 다윗과 같이 넓은 영토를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사는 날 동안에 주위에 있었던 나라들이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시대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요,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이었다. 솔로몬은 힘이 있었던 왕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조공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나라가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그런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여지는 것을 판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의 중심을 바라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네가 얼마나 가방끈이 길어가지고 좋은 학교 나왔느냐, 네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서 사람들에게 돈을 많이 쓰고 다니느냐, 네가 얼마나 힘이 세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있었느냐, 이걸 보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판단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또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냐 지키지 않느냐 또한 판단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솔로몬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열왕기상 4장 22절 말씀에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 하루 식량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22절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 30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르요. 지금 솔로몬이 먹는 하루에 밀가루가 얼마나 쓰냐라고 얘기하는데, 가는 밀가루, 여러분 밀가루에도 이 굵기에 따라서 이름을 달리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가는 밀가루는 뭐 아주 가는 거는 박력분, 아니면 조금 더 일반적인 거 튀김할 때 쓴 거는 뭐 중력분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가는 밀가루는 뭐 중력분, 뭐 그때는 완전 박력분 정도가 안 나와 있으니까 뭐 중력분이라고 생각합시다. 중력분이 30고르래요.
고르. 여러분, 고르라는 것은요, 어떤 거와 같냐면 호멜과 같습니다. 호멜. 자, 이 호멜은 에바의 10배거든요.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죠. 자, 쉽게 생각하겠습니다. 저희 동네에서는 뚱뚱한 남자나 여자를 보면서 야, 도라무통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도라무통 뭔지 혹시 아시나요? 아, 드럼통이잖아요. 드럼통. 옛날에 기름 받아놓은데 그게 200리터거든요. 200리터. 근데 그 드럼통이 200리터인데 1호멜은 220리터입니다. 220리터. 그러면 그 드럼통이 몇 개가 있어야 된다고요? 30개가 있어야 된다고. 가는 밀가루가 드럼통으로 30개. 그리고 굵은 밀가루, 강력분이에요. 자, 몇 고르가 필요합니까? 60고르예요. 60고르. 그럼 60고르면 드럼통 몇 개요? 60개가 필요한 겁니다. 이게 1년 동안 먹는 양입니까? 하루요. 하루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먹는 가는 밀가루가, 이게 밀가루가 물보다 기름보다 이제 무게가 적잖아요. 그러니까 한 30고르 정도 되면 3톤이 됩니다. 60고르가 되면 6톤이 됩니다. 하루에 먹는 양이 그 정도였다. 솔로몬이 진짜 대식가였을까요? 자, 밑에 있는 말씀 보시죠. 열왕기상 4장 23절. 자, 읽겠습니다. 시작. 살찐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자, 살찐 소가 몇 마리요? 10마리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루 만에 살찐 소 한 마리 드시는 분 제가 진짜 다 사드릴게요. 진짜 제가 진짜 드실 수만 있으면, 아니면 10마리 주셔야 됩니다. 저한테. <laughs> 한 마리 다 드실 수 있는 분 있습니까? 근데 10마리에 20마리에 양 100마리입니다. 또한 다른 것들도 있고요. 근데 이게 언제 먹는다고요? 하루에 먹는 양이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솔로몬이 진짜 대식가였을까? 아니에요. 사치를 부렸다라고 우리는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천냥 가진 자나 만냥 가진 자나 씀씀이가 헤프면 거지가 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자에도 사치에는 장사 없다. 또한 사치가 망조다. 이런 한국 속담이 있잖아요. 솔로몬이 대단한 왕이었지만 그는 사치를 함으로 패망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충분한 양의 금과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준비를 해놨었거든요. 근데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난 다음에 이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의 값을 줘야 되고 두로왕 히람이 열심히 와서 일을 했었으니까 그 일의 값을 줘야 됩니다. 그런데 돈을 줄 수 있었습니까? 돈을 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갈릴리에 있는 땅을 두로왕 히람한테 주면서 이거 가져가라 라고 얘기하니까 두로왕 히람이 야, 이런 쓸모없는 땅을 우리에게 왜 주냐? 야, 주려면 좋은 거 줘야지. 이 땅은 쓸모없는 땅이다 라고 얘기해서 가불이다 라고 불려진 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들을 잘 살펴보면 이미 준비되었고 조공도 많이 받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줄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가 사치를 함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왕이 사치함으로 백성들은 점점 힘들어질 수밖에 없게 됐겠죠. 뿐만 아닙니다. 솔로몬은 율법을 어기는 삶을 또 살아갔습니다. 자, 열왕기상 4장 26절 말씀. 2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자, 성경에서 왜 굳이 솔로몬의 병거 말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을까? 아, 이만큼 부국강병을 이루었구나. 이렇게 군사력이 좋아졌구나. 이렇게 무기들이 좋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기록하셨던 것은 그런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율법에 왕이 아내를 많이 두어야 합니까? 두지 말아야 됩니까? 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아내들 때문에 그의 마음이 미혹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정략적인 결혼들을 많이 해가지고 다른 신들을 데리고 오지 말라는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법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게 신명기 17장 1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근데 16절 말씀에 왕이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신명기 17장 16절 말씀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하나님께서 왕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마라. 병마를 얻으려고 애굽에게 가지 마라. 애굽에 가지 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나라 속담에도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말을 얻으려면 제주도로 가고 사람을 얻으려면 서울로 가라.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얻으려면 제주도로 가는 것은 제주도의 말을 많이 키웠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라는 것은 그때 고대 근동 지역에서 말을 많이 키웠던 곳이 어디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애굽, 곧 이집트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마병을 많이 두지 말아요. 마병 때문에 이집트에 내려가지 말래요. 무엇이겠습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전쟁을 하면 너희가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텐데 너희는 마병을 의지하고 이집트를 의지하고 이집트에 가서 또 다른 신들을 데리고 올 거면 너희는 그곳에 가지 마라. 그냥 오로지 하나님만을 섬겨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솔로몬은 마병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말을 많이 보유했습니다. 그만큼 이집트에 많이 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집트 바로의 딸을 데리고 와가지고 결혼하면서 있었던 것과 같이 이 이집트와 화친 조약을 맺고 그곳에 많이 내려가서 그곳에 있는 말을 가지고 오고 신들을 가지고 왔었던 이 솔로몬의 행적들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솔로몬의 왕은 세상이 보기에는 위대한 왕, 지혜로운 왕, 힘이 있는 왕으로 보여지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런 왕이 아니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사치를 하면서 백성들을 힘들게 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을 많이 가지지 말라고 율법에 분명히 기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마병을 의지하고 이집트를 의지하며 살아갔었던 왕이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아주 위대한 왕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왕이 하지 말아야 할 크게 세 가지, 아내를 많이 두지 말 것, 말을 많이 가지지 말 것, 하나님의 율법을 옆에다 두고 그 율법대로 행할 것. 이 크게 큰 세 가지의 왕이 해야 할 자질에 대해서 모든 것을 놓친 왕, 그 왕이 바로 솔로몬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사람들이 보기에 괜찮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괜찮은 사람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뜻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 왕은 사람들이 보기에 위대한 왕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이 율법으로 말씀하셨던 모든 왕들에 대한 말씀을 지키지 않았던 왕이었습니다. 사람들 눈에 보기에 좋은 자였지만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혹 세상을 살아갈 때에 사람들이 보기에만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만 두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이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